정의화 국회의장이 십칠 일 국회법 개정안을 정부로 이송해 청와대가 거부권 행사를 검토하고 있는 것과 관련해 강제성을 거의 없애고 보냈기 때문에 아마 이의서를 쓰기는 어려울 것이다. 그런 판단이 서면 재요구를 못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정 의장은 이날 오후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 이의서를 써야 하는데 거부권 재의요구를 그냥 하는 것이 아니고 왜 재의를 해달라고 하는지 써와야 한다면서 거기에 법리적으로 합당한 이야기가 있어야 할 텐데 내가 강제성을 거의 없애고 보냈기 때문에 아마 이의서를 쓰기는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정 의장은 또 전날 이병기 청와대 비서실장과 통화한 사실을 언급하면서 완강하다고 느꼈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나 그건 이제 어제 상황이고 보름 동안 법적인 검토를 할 것 아닌가. 강제성이 없는데 위헌성 있다고 말 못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